와, 언니 오빠들이 엄청 많네.
그리고 뭔가 거기에 예준이가 나오는 게 너무 재밌어. 뭔가 찔끔찔끔 나오는 게 너무 재밌어.
엄마, 너도 한번 출연해봐.
응. 이거 누구 거예요? 이거.
어. 열려라.
궁금하지.
라온아, 그거 재밌어? 재밌어? 어, 할 거야? 해봐 한번. 아닌데? <laughs>
아, 보면 안 하지.
응.
이제. 어이구야, 보면.
건우는 뭐해?
어머, 저게 들어가?
자, 야. 우와. 야. 자, 이렇게? 이렇게? 이렇게 해봐. 이렇게? 여기다 해봐. 없다.
빠르다.
아, 귀여워. <laughs> 봄아, 거기서 뭐 하세요? 응. 응.
웃어주세요. 예쁜 짓. 그놈의.
오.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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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 어. 와, 이거 뭐야? 봄아. 봄아.
봄이.
봄아.
귀여워.
봄아.
봄이 맞아?
아저씨야?
그렇게 예쁘게
봄아.
뭐야?
어, 그거 오셔요.
응, 응.
어? 어?
이모가 찍어줄게.
둘이 예쁘게, 둘이 사이좋게.
예준아, 일로 와.
봄이 표정 봐봐.
어, 무서워 이제.
<laughs>
단골 손님 오셨어요.
아.
무서워, 무서워.
아.
<laughs>
아.
근데 일 분
가연아, 얘 봐봐.
아, 달라고?
삼십 초 만에 먹어.
먹을 거 있으면.
일 분. 아니, 분유 줄까 이랬는데 분유 일 분 삼십 초.
어, 일 분 삼십 초에서 한 오십 초 사이에 다 먹어.
진짜?
<laughs> 어, 내 진짜 찍어봤어. <laughs> 얼마 만에 먹나?
얘 여기 있었지 않았어, 아까?
이거 보자마자 온 거야.
이거 보자마자 온 거야?
어, 어떡해.
보자마자.
아유, 나 커피 뽑으려고 그랬지.
건우야, 이거 아띠 아뜨 진짜 뜨거워. 어, 아우 뜨거워.
아, 저거는.
아우 뜨거워.
나는 그 오늘 치킨 봤잖아. 치킨이 그 여기 구멍에 손을 넣은 게 너무 웃겨.
어어어. <laughs> 그거를 계속 넣고 있다. 아, 그걸 어떻게 알았지?
어, 이거 그건가 보다.
어, 건우야, 이거 진짜 뜨겁다 지금?
어. 어, 아프다. 진짜 만지면 큰일 나.
아, 건우만 좀 어떻게 좀 처리가 되면 애들은 다 앉아서 잘 노는데. 건우 이거 해볼래 이거?
아니, 그러다가도
봄이 표정 봐.
응, 무서워. 아까 한 대 맞아서 쫄았어.
이거 뭐예요 이거?
어.
응, 쫄았어. 응, 쫄았어.
아유, 아유, 어떡해, 어떡해.
응.
어, 거기에 맞추는 거예요?
엄마.
응, 고마워.
이거는요? 그건 여기 여기에다가 쏙 넣어볼까 건우가?
예준아, 우리 공 가지고 놀자.
옳지 옳지. 여기는
응, 어,
나온대,
너무
나와.
나온대.
어.
작은데 여기다 여기.
꽃이.
빨리 올려놓고.
이 영어책 보는 거야? 아빠한테 이제 영어책 사달라.
나냐?
어. 아니, 아까도 계속 예준이만 막 쳐다보더라고.
옷을 이렇게 입었어.
나랑
너 짝이라고 하는 거야?
언, 언니 오셨어.
똑같은.
<laughs>
오셨어.
건우야 일로와. 이거 건우 이거 이거.
어. 언니, 언니 빨리 먹어.
안 쉬어, 안 쉬어.
뭐 드세요? 사탕 드세요? 네? <laughs> 엄마, 엄마 주세요. 이게 뭐예요 이게? <laughs> 이거 사탕 아니야.
응, 지지야. 봄이야, 그것만은 사야 되나 봐, 나.
기분 좋지 지금 배부르고.
대박.
걸어가, 걸어가, 걸어가. 걸어, 이리.
다시 감각을 살리라고.
이리.
그니까.
아, 왜 못 걸어? 이제?
응, 까먹었어.
아프고 나서. <laughs> 아, 이거 줄까? 이거 줄까? 예준아, 좀 갖고 놀을게.
이래서 여자애들은 여자애들끼리 노나 봐.
확실히 해가 다 각자 놀다가 어느 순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옹기종기 모여놀기 시작한다. 말을 잘하는 애들끼리. 그럼 딱 여자애들 딱 앉아서 놀고 남자애들이 다 앉아있어.
음. 음.
서서 막.
응. 딱 이런 이런 느낌이야 진짜.
예준이가 하던 거.
간우야, 라온이한테 꿈 줘.
전에 하던 거 해. 왜, 왜 다시 여기로 다시 와?
반들세.
어, 이거 반대했어.
<laughs> 묶어줬어?
어, 묶어버렸어.
<laughs> 이거 다리 봐.
그러니까 토실토실해.
왜 그래 또 왜?
먹지 마.
왜 그래?
아, 내가 여태 이걸 안 꺼내준 거구나. 뭘? 야, 그래.
잘 가지고 노는데?
너무 잘 노는데?
어, 저 엄마 좀.
아.
Color Zoo by Lois Eller.
엄마도.
왜 등대고?
그러니까 등대고 있어.
아, 너무 웃겨.
이, 이, 이 모습이 너무
우와, 이게 뭐예요? 까꿍.
엄청 좋아해.
<laughs> 이거 너무 좋아해. 그렇게 좋아.
그렇게 좋아?
이거 만들어줘야겠는데.
자, 리본 사서 만들어주세요. 다 했어요? 아이고 잘하네. 다, 아이고 잘하네.
아이고 잘하네.
이것도 닫아보세요. 이거. 아, 다시 열어. 어, 열어줄게. <laughs> 열어줄게.
음, 여름때 그렇게 하는구나.
어, 닫아보세요.
이모야? 이모.
내가 할 거야.
<laughs> 한 손에 다 하나 봐.
내가 할 거야. 내가 할 거야. 아, 아구 건우가, 아구 건우, 와, 건우는 한 손으로.
두 개씩 막
일타, 일타 이피예요?
어, 두 개씩.
일타 이피. 어, 이게 반대로 돼 있어서 힘들구나, 건우야. 그치? 어구 잘하네. 박수. 어, 싸우지 마세요. 열어줘.
아니야, 이모야.
아, 서로 하려고?
게임이야, 게임.
어, 게임.
응. 어, 그러다 손, 손 칠것 같아, 라온아.
어.
어, 어, 됐어, 됐어.
안녕 해봐, 안녕. 안녕. 아이. <laughs> 안녕. 안녕.
어, 라온아, 엄마가 너 말고 다른 사람한테 관심 가져. 그치, 내 엄마야. 아이고, 아이고. 내 엄마야.
언니, 언니 문이 안 열려?
엄마.
문이 안 열려? 언니 갇혔어?
난 바보짓을 하고 있었네.
안에 거 문 잠가놓고 열었지?
그리고 살짝 조금 돌려놓고 어? 왜 안 돼? 이러고 있었어. 다 안 돌리고.
아, 진짜.
여기도 예준이 안녕해.
예준이 안녕.
야야, 그거 보지 마.
빠빠. 예준이 빠빠 해줘.
아니, 이쪽으로, 이쪽으로 하고 싶나 봐.
예준아 인사해줘.
예준이도 빠빠.
여기야 여기 예준이.
안녕.
예준아, 예준이 너 했어, 아까.
예준이 안녕해. 아, 부끄러?
안녕.
안녕.
아, 돌고지 쪽에 있는 건데
예준이 안녕. 건우 빠빠 해줘.
아, 근데 예전에
거기는 돈 내야 된다고.
건우야.
건우.
나 추추.
건우야.